구간에 따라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gx가 있습니다. 문항 조건 쭉 훑어보다 보니 확실하게 눈에 띄는 게 보입니다. 미분 가능이죠. 이 미분 가능하다라는 이 조건으로부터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 미분을 할 경우, 자, 이제 이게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긴 한데요. 이 정도는 좀 알아둡시다. 어떤 함수가 있어요. 구간이 x에 관한 식입니다. 그럼 결국 이거는 x에 관한 식인데요. 이걸 x에 관하여 미분하게 되면, 쏙 들어가되 미분된 게 곱해지고, 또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녀석도 쏙 들어가되 그게 미분된 게 곱해져야 됩니다. 여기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겠죠. 여기서 보면 변수 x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의 왼쪽에 있을 때의 g 도함수는 마이너스 fx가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fx가 돼야 되고, 이 이상에서는 fx가 돼야 되죠. 그러면 2에서의 좌 미분계수와 2에서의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f2는 0입니다. f2는 0이고, 그런데 gx 실근의 개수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여기서 확실한 것들 한번 체크해 봅시다. 여기서 확실한 건 뭐냐면 x가 x에서 마이너스 1까지의 정적분이 gx니까 두 개의 사실이 보이죠. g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g2는 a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gx와 fx 간의 이제 그래프 관계를 한번 보면 우리가 두 가지 정도의 가능성을 갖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일단은 2가 근이잖아요. 일단은 2가 근입니다. Fx가요. 자, 그러면 fx, f2가 0이다라는 걸 통해서 우리는 근이 2가 왼쪽에 있을 때와 오른쪽에 있을 때 따질 수 있는데, 만약에 2가 오른쪽 근일 수도 있고요, 왼쪽 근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fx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g 도함수를 그려보면 2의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fx니까 올라간 부분이 이렇게 돼야죠. 그리고 내려간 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야 되니까 2의 왼쪽이죠. 그러면 이렇게 그려져야 됩니다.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죠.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올라간 게 이제 그대로 가야 됩니다. 다시 보세요. 여기가 2죠. 2. 2의 왼쪽에서는 얘를 내려간 거, 이렇게 여기 내려간 것을 올라가게 이렇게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가 이제 올라가는데 그대로 올라가게 냅둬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지금 G 도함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감소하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감소하다가 이제 증가할 일만 있죠. 증가, 증가 이렇게 됩니다. 증가, 증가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실근의 개수가 한 개인데 그게 마이너스 1에서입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겠구나. 그래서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구나. 여기가 x축이고 마이너스 1이구나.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2의 위치를 오른쪽에 뒀지만 만약에 2의 위치가 왼쪽에 있었을 때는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F가요. 그리고 여기는 모릅니다. 자, 그러면 2의 왼쪽에서는 G 도함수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내려간 걸 올렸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서는 그냥 fx 그리면 되니까 그냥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가 되냐면 감소하다가 2까지 감소하다, 아, 아니구나. 2까지 증가해야 되는구나. 제가 잘못 그렸네요. 아, 맞죠? 맞죠? 이게 지금 G 도함수니까 감소하다가 이제 증가할 일만 있는 거예요. 증가할 일만. 그래서 그림을 내가 여기를 잘못 그린 것 같다. 그렇죠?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려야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감소, 계속 또 계속 또 감소인가? 지금 조건들을 그린 겁니다. 지금 2의 왼쪽에서는 뒤집고 이 오른쪽은 그냥 그린다 라고 해서 감소 또 계속 감소하네요. 감소 이렇게 증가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x축과 좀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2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모순이죠. 따라서 2는 오른쪽 있는 근입니다. 이 녀석이 맞는 그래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것은요. 이제 이게 gx입니다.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것들을 따져보면 27이 여기 있었어야 돼요. 이렇게. 이랬어야 미분불가점 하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 27이라는 것이 A입니다. 2의 삼수값으로서. 그리고 롤의 정리에 의해서 3대 1이죠. 이 점은 3대 1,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사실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gx식을 아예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략적으로 그런데 fx를 현재 묻는 거니까 fx, 자, g2가 27이라는 걸 이용하겠습니다. G2가 27이다. G2가 27이면 뭐를 갖고 할까? 자, 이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죠. 여기서 보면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ft가 그렇다. 그러면은 이거를 바꿔봅시다. 순서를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그러면 이제 f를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네요. 여기 이 면적이죠. 결국 27이라는 것이 면적입니다. 면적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이 수식을 써야죠. 수식을 f의 수식을 최고차항계수 p 잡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6분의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 빼기 빼기 더하기 되면서 6분의 p의 근과 근 사이의 간격 3의 3승이죠. 그게 하필이면 또 27이에요. 그러니까 p는 6이라는 걸 알게 됐다. 그래서 6에 x 플러스 1에 이렇게 함수식을 잡을 수 있었다. 좀 버벅됐네요, 전체적으로 제가. 자, a는 27이고 f3는 6 곱하기 4 곱하기 1이니까 6, 4, 24, 27. 그러니까 답은 51이 되겠습니다. 51이에요. 자, 다음 문제를 보면 지수함수가 여기 어디 갔지? 지수함수가 얘의 역함수가 로그 ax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한번 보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얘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합시다. 이렇게 그려졌다고 하면 얘는 그 마이너스 ax였을 거예요. 자, 이런 녀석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만약에 대칭을 시켰다고 합시다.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게 되면 이 함수는 이렇게 되는 거죠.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 없어질 거고 로그를 잡습니다. 로그를 잡으면 마이너스 y는 로그 ax 이런 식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A의 위치가 뭔지 모른다고 가정하고 얘를 여기서처럼 이렇게 X축 대칭을 시키게 되면 얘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얘를 원점 대칭시킨 게 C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Q, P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OA 기울기가 P분의 Q, OC 기울기가 마이너스 Q분의 P이기 때문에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돼서 그래서 둘은 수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은 이렇게 수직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각관계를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그림 하나 더 그릴게요. 자, 각관계를 보면은 여기 A, B, D를 봤을 때 여기가 알파죠. 그러면 원주각으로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원주각이 알파니까 알파는 둔각입니다. 알파는 둔각이에요. 여기까지가 이 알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여기 베타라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베타면 여기에 대한 원주각이 베타니까 그러면 여기는 2 베타가 될 거고, 근데 여기가 90이었으니까 여기가 2 베타가 될 겁니다. 이렇게 표시 관계를 잘 보세요. 여기가 2베타란 얘기예요. 여기가 2베타니까. 그러면 여기 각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2 베타에서 이 알파에서 2 베타를 빼면 파이가 되죠. 따라서 알파 빼기 베타는 2분의 파이가 됩니다. 이제 니은을 해결해야 되니까 사인 법칙을 한번 써야겠는데, 사인 알파가 마주보는 게 AD입니다. 그리고 지름 길이 2. 그 다음에 여기가 C. 사인 베타가 마주보는 변이 BC죠. 이렇게요. 그게 또 2라고 나온 거죠. 그러면 AD의 제곱 BC의 제곱은 4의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인데, 사인 베타는 뭐가 됩니까? 사인 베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뭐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니은까지도 가볍게 됩니다. 이제 디귿을 마무리 지어야 돼요. 자, 이제 디귿을 보면 이게 무슨 뜻이냐? 사인 알파라는 건 아까 여기 있었죠. 사인 알파는 2분의 AD고 그 다음에 사인 베타는 2분의 BC입니다. 그게 3이라는 것은 AD 길이가 3배의 BC 길이다. 그러면은 BC 길이를 뭐 K라고 잡을까요? 그러면은 AD 길이는 3K가 되면서 니은 조건에서 ADBC 제곱이 4라고 그랬으니까 K에 대한 정보를 대략적으로 일단 뽑아놓고 나서, 자, 이제 누구를 볼까? AD 길이가 3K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삼각함수 성질을 좀 이용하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 삼각함수 성질을 이용해서 A 좌표를 잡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AD 길이가 3K라는 거 잡고 그거로부터 세타에 대한 정보를 뽑겠습니다. 세타에 관한 정보를 뽑을게요. 그러면은 자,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가 마주보는 게 9K제곱이죠. 그러면 9K제곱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가 되는 거지? 5를 곱하면 2, 50, 10분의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분의 3. 자, 정확한 그림은 아니지만 정보를 뽑아내기 위한 개략적 정보만 좀 얘기를 한다면 세타로부터, 자, 이렇게 되면은 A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죠. 그래서 A 좌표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고 Y 좌표는 5분의 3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거를 지수함수가 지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지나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A 마이너스 5분의 4승이 5분의 3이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질문은 이거죠. A 코사인 알파, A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알파, 알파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데 알파는 어디서 뽑아낼 수 있을까? 알파는 어디서 뽑아낼 수 있냐면요. 이게 하던 거에서 계속 뽑아내야 되나? 2 사인 알파. 자, 여기서 AD 길이가 3BC였잖아요. 그렇죠? AD 길이. AD 길이가 3BC였어요. 지금 요거 보는 겁니다.
그랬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또 뭐가 있더라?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잖아요. 그죠? 2분의 파이, 아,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입니다. 이거 쓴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3 코사인 알파가 되고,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잠깐 계산이, 잠깐만요. 자, 맞네요. 아, 자, 여기 마이너스 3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파에 대한 정보를 뽑아내야겠으니, 지금 알파가 어떻게 된 거냐면, 아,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좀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 이게 물론 둔각인데요. 예각처럼 정보를 뽑아내봅시다. 각 처리는 좀 이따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어떻게 만들어 버리냐면 여기를 알파라고 한 다음에 1, 3, 루트 10이라고 그냥 해줘요. 이런 다음에 정확한 얘기는 아니죠. 근데 둔각으로 그리면 우리가 삼각형법을 표현하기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잡은 다음에, 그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부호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사인 알파, 사인은 플러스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루트 10분의 3일 거예요. 그런데 코사인 알파는 이제 부호를 이렇게 반영해서 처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질문으로 다시 가서 질문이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니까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가 있는데, 자, 여기서 코사인 베타요. 자, 이걸 한번 보시면 코사인 베타, 여기서 코사인 베타를 한번 하면 원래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베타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근데 y축 대칭이기 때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써도 되고, 그래서 그냥 사인 알파라고 표시해도 됩니다. 그래서 루트 10분의 3이 돼요. 여기가 루트 10분의 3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 루트 10분의 2, 루트 10분의 2면은 10분의 4, 5분의 2가 되는 거죠. 5분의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뭐죠? 결국 여기 5분의 3에 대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형태가 되죠. 칸이 좀 부족합니다. 그러니 뒤집어서 루트까지 씌워라. 그래서 루트 3분의 루트 5. 그러면 3분의 루트 15가 될 테니 맞네요. 자, 어떤 식으로 했는가 문제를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면, 저는 이제 이 ax로부터 여기 함수로 가기 위해서 x2 대칭시키고 y는 마이너스 x 대칭시켰더니 되더라. 아, 그러면 흐름에 따라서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다. 그럼 두 번째로 이제 이게 90도란 걸 알았으니 여기 보니까 여기를 바라보는 요 각이 베타더라. 아, 그럼 여긴 2베타고 90도, 90 마이너스 2베타, 2베타, 알파, 2알파. 아, 그래서 알파 베타 관계가 나오는구나까지 해서 AD, BC 간의 관계를 잡았고, 그 다음 AD, BC 간의 길이비를 줬길래 길이에 대한 정보 찾고, 그 다음에 요 각을 코사인 법칙으로 찾아서 A좌표 구하고, A좌표 구하면서 관계식 잡고, 그 다음 질문 대응을 해야겠는데 질문 대응할 때도 각 관계를 이용하면은 되더라 까지가 이 문제입니다.